가정선생님이에요. 앞에 영상에서 우리가 공그르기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창구멍을 공그르기 바느질 방법으로 막는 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물병 주머니 형태를 갖춰야 될 텐데, 자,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요거 할 거예요. 칠 번 겉이 나오도록 뒤집기. 안감을 겉감 안으로 넣어 뒤집는다. 이때 입구 쪽에서 안감이 일 센티미터 위로 보이도록 안감을 겉감 속으로 넣어 뒤집는다. 우리 물병주머니 만들기 할 때 안감, 방수포 쪽이 좀 더 길었죠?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안감이 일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자, 위 입구의 안감과 겉감 바느질선에서 겉감 아래 이 밀리미터 선을 돌려가면서 홈질한다. 우리 마스크 만들기에서 상침 했던 거 혹시 기억나나요? 그 상침을 여기 물병주머니에서도 할 거예요. 자, 우선 일 단계. 안감을 겉감 안으로 넣어 집어넣, 어, 뒤집는다. 자, 그럼 안감을 겉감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자, 안감을, 자, 겉감을 이렇게 벌려주시고 원통형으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끈을 잡고 땅 당겨서 안감을 겉감의 속으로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쑥쑥쑥쑥 쑥 들어가라. 짠! 순식간에, <laughs> 순식간에 물병 주머니가 됐죠? 오, <laughs> 이럴 수가. 자, 이때 학교에서 받은 물병 주머니를 이용해서 뒤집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때요? 잘 들어맞나요? 음, 자, 이렇게 해서 거의 완성된 모습이 이제 갖추어져 가죠. 선생님은 요거를 <laughs> 이렇게 물병 담아서 손잡이를 책상 그 옆에 책거, 책가방 걸이 있잖아요. 거기다 이렇게 딱 걸어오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어요. 자, 이 뒤집을 때 아까 음, 여기 있었죠. 이, 이때 위 입구 쪽에서 안감이 일 센티미터 보이도록 안감을 겉감 속으로 넣어 뒤집는다. 일 센티미터 정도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감이 이렇게 있는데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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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감이 일 센티미터 정도 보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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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면 되겠죠? 음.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탈탈 털어주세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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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털어서 평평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보면 여기 지금 우둘투둘한 이유가 안감이 잘 펼쳐지지 않아서 그래요. 손을 넣어서 이렇게 안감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아니면 아까 선생님 말한 대로 연필이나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째, 이번에는 음, 삼 번 되겠죠? 위 입구의 안감과 겉감 바느질 선에서, 자, 위 입구의 안감과 겉감 바느질 선에서 겉감 아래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선을 돌려가면서 홈질한다. 자, 겉감 쪽으로 이 밀리미터 밑에 내려와서 홈질로 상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상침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바느질하다 좀 삐뚤어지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정돈을 하시고요. 어, 시침핀으로 고정을 시키면 바느질하기가 좋겠죠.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시침핀 고정할 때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한꺼번에 <laughs> 고정을 하면 바느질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렇게 원통형으로, 원통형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침, 어, 시침핀 고정할 때 여기 찔리지 않게 이렇게 사이에다 집어넣는 거. 팁, 꿀팁 안 잊어버렸죠? 자, 여기도 돌려가면서 원통형으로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시침핀을 한 여섯 개 정도 지금 꽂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정도 원통형으로 이렇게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침할 선을 그어야 되는데, 음, 자, 여기 겉감과 안감 바느질한 데서 이 밀리미터 정도 내려온 요 선, 요 선 이렇게 바느질하면 되겠는데요. 홈질하면 되겠는데, 지금 여기 물병주머니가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위에 상침을 하면 물병주머니 손잡이가 위로 꺾이는데 좀 불편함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병주머니 손잡이는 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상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한 바퀴 홈질을 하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홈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 준비했고요. 자, 어, 매듭이 보이지 않게 선생님 여기 바느질 한 살짝 안쪽에서 이렇게 매듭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고 매듭은 이렇게 바짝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홈질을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 땀씩 해도 되고요. 어, 선생님 저는 모양이 예쁜 거를 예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는 이렇게 분할 동작으로 이렇게 해서 간격을 어, 홈질에 실이 보이는 부분과 실이 보이지 않는 부분의 간격을 삼 밀리미터씩 정돈되게 할수록 이렇게 보기가 좋겠죠, 모양이. 이렇게 한 땀씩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면서 홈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홈질을 하셔서 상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좀 빠르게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두꺼운 부분 아마 여기 지금 요 시접이 뭉쳐있는 부분은 한 땀에 뜨기가 좀 힘들겠죠?
자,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새 한 바퀴가 <laughs> 다 끝났네요. 거의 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힘을 내서. 여러분 바느질하기 어려웠죠? <laughs> 어려운 거 아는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사실은 무엇보다 완성했을 때 느껴지는 뿌듯함, 어, 그거 여러분들이 느껴줬으면 좋겠는데 바느질은 어, 또 개인에 따라서, 개인의 적성에 따라서 진짜 손재주가 있는 친구들 엄청 선생님보다 훨씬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아니면 이쪽 부분의 적성보다는 다른 쪽 부분에 적성이 있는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무언가를 완성해냈다는 뿌듯함, 그걸 여러분들이 좀 느껴줬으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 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땀 나와서, 자, 여기도 지금 여기서 묶으면 매듭이 보이겠죠? 그래서 우선은 묶고요. 우선은 매듭을 지어서 묶고, 자, 여기서 잘라버리면 실밥이 보일 테니까 다시 안쪽으로 슉 집어넣어서 어딘가 저 멀리쯤에서 뚝, 어딘가 저 멀리쯤에서 좀 더 멀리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와서 당긴 다음에 그러면 실밥이 안 보이죠? 여기서 잘라주시고, 자, 여기 조금 남은 실밥은 이렇게 톡톡톡 천을 당겨주세요. 톡톡톡 쏙 들어갔죠, 속으로. 이렇게 해서 음, 물병 주머니가 완성됐는데 좀 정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쭈글쭈글해졌어요. 자, 다시 이렇게 해서 끈이 보이고요. 음. 자, 이렇게 탁탁 정돈을 해서 딱 각을 잡아서 이렇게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접힌 부분도 손가락 넣어서 선생님 연필, 선생님이 사랑하는 은색 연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쏙쏙쏙쏙 쏙쏙 이렇게 넣어서 물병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힘들었지만 그래도 뭔가 완성되고 나니까 뿌듯하죠? 물병을 이제 넣어볼까요? 학교에서 받은 건데 선생님 아직 여기 물을 안 올렸어요. 그래서 물병만 이렇게 넣어보면 쏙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아침에 얼, 물, 차가운 물 넣은 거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와서 교실에 음, 내 책상 주머니 있죠? 거기다 이렇게 딱, 아, <laughs> 책상 주머니란다. 책상에 책가방 걸이 있죠? 거기다 이렇게 걸어놨다가 물 마시고 또 넣어놓고 이러면 될 것 같고요. 음, 지금 학교 물병 주머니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우리 음료수 짠! 선생님이 <laughs> 선생님 평상시에 이거 시원한 탄산수 먹는 걸 즐겨하는데 여름이라 이거 꺼내놓으면 겉에 물이 금방 생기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서 지금 선생님이 음료수를 하나 갖고 왔는데, 아, 광고는 아니로 가려야 되겠네요. 갖고 왔는데 이거 담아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흔히, 음, 여름철에 생수병 자체로 얼려서 많이 갖고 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죠. 어때요? 어, 이 천 겉에는 물이 안 묻을 거예요. 왜냐면 이 안쪽에 있는 게, 음, 안쪽에 있는 천이 방수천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고, 음, 또 가끔 한 번씩 집에 가서 뒤집어 가지고 건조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사실 물병 주머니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여기다 소품 같은 걸 담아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주머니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스스로 완성한 여러분들에게, 음, 격려, 음, 잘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